안녕, 제티들. 갔다 올게요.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그냥 이거 레깅스 팬츠에다가 니트 입고 나가요. 안녕. 당신님, 요거 종이 한 장 가지고 계실게요. 감사합니다. 성형외과입니다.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어, 언제로 변경해드릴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우영님? 잠시만요. 오늘 아프신 부위가 어떻게 되세요? 목 쪽이세요? 저희 위에 옷 환복 좀 하실게요. 요거 찍찍이가 등 쪽으로 가게 입으시면 되시고요. 오른쪽 끝으로 들어가시면 탈의실 있어요. 갈아입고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성함이요?
금액이 일단 저건 구만 원짜리잖아요.
님.
십칠만 원.
물리치료 받으러 오신 거죠? 잠시만 종이 한 장 드릴게요. 이거 가지고 앉아 계세요.
예약은 돼 있긴 했거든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음, 부위가 어떻게 되시죠? 무릎. 무릎. 환복 안 하셔도 되시고요. 잠깐만 앉아 계세요. 아, 원, 그 도수 선생님이 아직 따, 앞에 환자분 치료 중이셔서 나오시면 하실 거예요. 잠깐만 계세요. 네, 잠깐만 앉아 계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성함이요? 신주님. 네. 잠시만요. 이 층 갔다 오셨어요? 부위가 어떻게 되시죠? 바지만 환복하실까요? 위 상의도 상의도 같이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성형외과입니다. 네. 어, 잠시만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팔월 이십오일 생일 맞으세요? 네, 하셨던 선생님 스케줄 좀 확인해 드릴게요. 잠시만요. 저녁으로요? 오늘 저녁은 다섯 시 십오 분 가능하신데 괜찮으세요? 이 번호로 해드리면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성함이요? 이 층 갔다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정형외과입니다. 하나님, 네. 아, 그러면 다시 전화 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거 취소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성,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치료 끝났다고 하는데 이
이 층 가서 수납 아직 안 하셨죠? 그럼 이 층 가셔서 수납하고 귀가하시면 돼요.
아, 네.
옷 갈아입고 가시면 돼요.
네.
삐.
인다더니 정말 곤란했지. 끝나지. 모든 게 엉망이 됐지. 이 밤이 더럽게 말했지. 내가 없는 언제
아니니까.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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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에도 있다며 사실은 어디에 나 혼자만 속고 있었던가.
너무
내게 남은 건 사랑뿐이라 제자린 어디에도 없구나. 우리는 언젠가 다시 만나. 그때가 아니지만.
준비 끝. 안녕, 제티들. 출근을 해야죠. 출근을 해야지. 오늘은 이렇게 나갑니다. 준비를 다 했고요. 오늘은 화요일. 그래도 내일 휴무라서 오늘만 출근하면 휴무지로 갔다 올게요. 안녕. 오늘 옷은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오늘은 뭐 퇴근하고 바로 집 올 거라서 편하게 입고 나가요. 이건 온트러스트에서 산 조거 팬츠인데 아주 마음에 들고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맨투맨이랑 입고 나갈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오늘 팔꿈치 치료시고요. 이름 적힌 종이 받으신 거 있으실까요? 네, 여기 하나 드릴게요. 이거 가지고 앞에 잠깐만 앉아 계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아프신 부위가 무릎이세요? 이거 가지고 잠깐만 앉아 계세요. 선생님, 무릎. 선생님, 혹시 바지 환복하실까요? 바지 올라가서 괜찮아요? 안녕히 가세요. 아, 죽겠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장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있어요. 감사합니다. 정형외과입니다. 네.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재민님, 그럼 다음 예약은 다시 전화 주시겠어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오늘 손목이시죠?
네.
이거 가지고 잠깐만 앉아 계실게요.
네. 혹시 오래 걸립니까?
잠시만요. 아, 치료 바로 들어가실 수 있고 치료는 한 십오 분 정도 걸리세요. 네, 네일을 하고 집에 가는 중. 어, 뭐, 초점은 작아. 예쁜 것 같아. 전에 했던 것보다 마음에 든다. 안녕. 예쁘죠? 너무 배고파. 이거 사왔어요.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음. 음.
그리고 맥주 계속 계속 땡기는 거예요. 먹을만한데? 아, 너무 힘들다. 지금 아홉 시 오십오 분이에요. 점심 먹고 처음이에요. 내일 쉬니까 망정이지. 원래 제가 화요일에 본가를 가는 날이잖아요. 화요일에는 본가에 가서 본가에서 자고 수요일에 홀수업을 듣고 다시 서울에 오는 건데 제가 이제 여기서도 헬스장을 다시 끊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내일 오전부터 가려고 내일 오전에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고 오늘 어차피 저녁 수업이라서 굳이 본가에서 꼭 자야 될 필요는 없거든요. 내일 가서 이제 좀 겨울옷 챙길 거 챙기고 풀수업 듣고 다시 오려고요. 그리고 새벽에 문 열어놓고 자는 것 때문에 감기가 걸렸는지 오늘 점심 먹기 전부터 갑자기 코가 막히고 그러더니 점심 먹고 나니까 그냥 완전 그때부터 계속 콧물 질질 계속 코 할 뻔했잖아요. 지금도 살짝 내일 목이, 목이 뭔가 맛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감기 걸리기 딱 좋은 시즌이잖아요. 근데 내가 걸려버렸고 내일 이거 먹고 얼른 쉬어보겠습니다. 안녕. 어디가? 뭘. 볼 때마다 털이 찌네, 오방울씨. 방울. 아이, 예뻐. 응.
이따 면접 보고 온 날인가? 그때.
하는 건 아니야.
이제 슬슬
제대로 끝내려는 거야. 거라는 걸 알잖아.
거의 안 되는 거지. 근데 그냥 너무 힘든 거야. 그리고 또 일하면서 약간 괜찮아져가지고
그걸 또 거절을 하려면 만나면
지금 다시 얘기하는데 내가 너한테 아니 그러니까 걔가 쉬는 시간이 그래도 한.
뭐 하루 종일 물속에 들어가 있어?
안녕 제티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어제 쉬었고 다시 출근을 해요. 원래 어제 오전에 헬스장에 갔다가 볼을 탈 계획이었잖아요. 그런데 늦잠을 자느라 헬스장에 못 가서 이제 오늘부터 퇴근하고 뛸 수 있는 날은 좀 뛰러 가려고요. 오늘 그래서 퇴근하고 바로 헬스장에 가려고 이렇게 그냥 옷을 입고 이렇게만 입고 나가면 추워가지고 패딩 입고 갈 거예요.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제티들. 안녕. 거울을 좀 닦아야겠는걸. <laughs> 네, 이렇게 가요. 애니웨어 레깅스 팬츠인데 지금 품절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편한데. 그리고 이 안에 있는 거는 데비웨어에서 옛날에 산 집업이고 패딩 입고 이렇게 나갑니다. 뒤에서 지금 동생이 자고 있어요. 어제 저희 집에서 자가지고. 하지만 난 불 켜고 준비를 해버리지. 안녕. 안녕, 제티들. 오늘은 금요일 불금이고요. 출근을 합니다. 출근이니까 출근해야지. 준비를 다 했고 오늘은 퇴근하고 친구 만나기로 해서 머리도 풀러봤어요. 여기다가 이 빨간 자켓 입고 갈 겁니다. 근데 그 전에 이 니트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아직 자켓을 안 입었어요. 제티들 저번에 여름에 가네스라에서 반팔 블라우스랑 슬랙스 보내주셔가지고 정말 잘 입고 다녔는데 여름 동안 이번에 또 겨울을 맞아서 이렇게 겨울 반팔 니트를 보내주셨습니다. 이게 색깔이 살짝 브라운인데 조금 차콜도 비슷하고 이런 색깔인데 핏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팔에 여기 퍼프가 있어가지고 완전 귀여운 핏 되고 기장이 이렇게 크롭 길이 가지고 이렇게 치마나 아니면 뭐 청바지나 슬랙스 입어도 예쁠 것 같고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니트에다가 이 랩 스커트 입고 자켓을 입고 갈 거예요. 자켓은 음, 색조합 어울릴까 했는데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가볼게요. 안녕! 이쪽에 서명해 주시고요. 바로 올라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영님. 진료 보러 오신 거죠? 네. 앉아 계세요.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진료 보고 가실게요.
도수치 아니요?
괜찮으세요? 잠시만요. 수납해드릴게요. 서류 드릴까요?
네.
네.
가 제가 지지난번 날짜가
시월 팔일, 시월 팔일 거 드릴까요?
팔 일? 아니, 그때 서류. 네.
같이 드릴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성함이요? 님 생일 어떻게 되세요? 몇 년생이세요?
오셔.
네, 문진표 작성해주시고. 아, 네네. 님 원장님 진료 보고 가실 거예요? 근데 오늘 원장님에서 다른 원장님 진료 보고 가셔도 괜찮으세요? 네. 알레르기는 따로 없으세요?
네.
나중에 실손보험 서류 필요하실까요? 여기 머리 쪽이시죠? 찢어주신 거예요. 오늘. 신분증 한 번만 확인할게요. 앉아 계세요. 성함이 손님 물리치료 받고 오셨어요. 원장님 진료 보고 가실게요.
아니야.
괜찮으세요? 천오백삼십 원 수납해드릴게요. 저기 서명해주시고요. 오늘 보험 서류는 한 번에 하실 거고.
왼손으로 되게. 됐어요?
응. 네, 가세요. 네, 성함이요? 보스 오신 거죠? 저 그 수납 먼저 하고 올라가실 거예요? 네, 서명해주시고요. 처음 오신 거예요? 네. 그러면 이거 문진표 큰 거 작성해주세요. 네, 올라가세요.
따라라랄라.
갑니다.
네.
짜란.
<gasps> 뭐야?
너무 예쁘죠?
너무 귀엽잖아? 오, 너무 맛있겠죠?
예. 아, 무슨 일이
일단 근데 아무리 내가 이해를 하고 다 받아들인다고 해도 빵 터진 게 좀 정이 확 떨어져 있다 할까?
음.
왜, 근데 왜 가야 되지? 근데 내가 뭔가 계속 눈길이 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아니겠지? 아니겠지? 이러고 있었는데 존나 눈치 보다가
와, 와, 와. 당신은 진짜
근데 처음으로 근데 내가 괜히 좀 미안한 거야.
아, 진짜.
한 거야. 그래서 이제 걔가 또 어떻게든 하잖아.
응, 응.
근데 그게 좀 좋아 보였거든?
아이고, 흥미진진합니다.
그래서 이제
네요. 다이나믹한 일들이. 나 그 카페랑 펍 같은 데 데려다. 근데 어차피 나
에? 졸려 말하는 거 아니야?
그냥 그래서 아, 그냥 겸사겸사 이제 거기를. 아, 내가 이제 그때 근데 얘네가 퇴근하고 나 기다려가지고.
탄산음 이거 봐, 완전 예쁘게 나와.
막걸리 살까? 반주 살까?
자리 있는 거 같나? 밖에 밖에 먹고 싶다.
밖에서 먹을 고수도 먹을까?
맛있겠다. 미안해, 내가 먹어야 되니까.
영양실을
사장님,
너무 싸.
두 잔에 한 점? 두 점에 한 잔이 아니라?
두 잔에 한 잔.
두 점에 한 잔이면 너무
딱 적당해. 그냥 한 잔씩. 육십 잔 먹어야 끝나.
지금 크게 만들었어요. 이거는 돈 받는 건 말을 안 해.
그치.
너 술을 안 먹었다.
더 많이 안 먹잖아. 그러니까 다 보면
나도 두 번째구나.
일이 세, 세
그지, 그러니까 두 시간.
다 먹어서.
아, 이거 맛있다.
그지? 맛있지?
다 쓰면?
다 쓰면? 가족들은 다 있고.
어, 뭐야?
나는 안주로 이거 먹어.
왜?
귀여워. 귀여워. 음, 그냥 더.